이거 귀환석이잖아, 그치? 이거 귀환석이지? 이거 귀환석 찍고 거의 다 왔으니까 마물대의 습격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 자, 여기 도와줍시다. 그래서 광역딜 해버리고. 수키가 많이 세졌네. 그쵸? 수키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자, 이 친구. 응. 이거? 딸피? 다 잡은 거 아니야? 괜찮으세요? 여기도 다 처리해주고. 여기까지? 저거 해주면은 뭐 주지 않던가? 괜찮으세요? 누가 좀 살려줘. 살려줬잖아. 가, 이제 그냥 가. 아, 이거 잡아야 돼? 아, 야, 아파라. 수키가 그래도 방어력이 좋다. 왕자님은 좀 방어력이 안 좋은 것 같던데? 킹슬라임까지 한번 잡아주고 찔러버리고! 그렇지. 보너스 경험치 증가. 아, 됐어. 살렸으면 이제 가자. 야, 버려, 버려. 그거 버려. 그냥 가자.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따라와. 누나 따라와. 들어갈게요. 벌써 도착했어요. 아, 방어구 스키만 사줘서 하나 사주지 않았나, 하나? 응? 문이 닫혀있는 것 같군. 이상한걸. 평소엔 크레티아 병사가 문을 지키고 있는데. 그렇다. 우와, 문이 말을 했어? 아니야, 반대편에 파수병이 있어. 저기 병사님, 여기 문을 열어주시겠어요? 저흰 크레티아로 가고 싶어요. 그건 안 돼. 이 문은 당분간 닫아두기로 했거든. 우리 여왕 전하가 직접 내리신 명령이다. 그 누구도 여길 통과할 수 없다. 즉각 물러서라. 문을 안 열어준다네? 크레티아 여왕이 문을 닫다니 역시 크레티아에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정말 어쩔 건데. 겨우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하고 제비온으로 되돌아갈 셈이야? 어우, 너 있는지 몰랐다. 그것도 한 가지 선택지겠지만 이대로 크레티아로 서두르려면 다른 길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 아하, 다른 길이 있는 건가요? 이 길에 정비되기 전에 사용했던 옛길, 묘지에서 마족의 숲을 지나는 길이야. 멀리 돌아가야 하고 무엇보다 위험해서 지금은 사용되지 않지만. 그건 위험하잖아. 그런 곳을 지나가야 한다니. 그렇지만 크레티아로 가려면 그 길밖에 갈 수 없어. 오르네제, 그 묘지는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부터는 서쪽으로 일단 돌아갔다가 남쪽이야. 좋아, 그럼 그 묘지를 향해 가자.
뭐 마족의 숲에 간다고 하네요. 아, 여기, 아. 돌아가야겠네, 또. 길을. 갑시다. 가면서 무시할 수 있는 건 무시를 좀 할게요. 아, 아이템은 먹고. 아, 이게 아이템이 아니라 힐인가? 맵을 보면서 이쪽으로, 아래로. 길을 내가 많이 헤매가지고 이번에는 가면서 좀 헤맬 수도. 섬세하게 말투가 다르다고? 그쵸? 아니, 나 진짜 캐릭터마다 신경 써서 말투 다르게 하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어. 근데 사람들은 저기 맨날 목소리 똑같다 그러더라고. 근데 진짜 저기 나름 이렇게 말투 바꿔서 하는 거예요. 응, 잠깐만. 내 캠이 한 이렇게 되는 게 낫겠다. 그쵸? 몰랐어? 조금씩 다르지 않아요? 아니, 몰랐어? 괜찮아. 몰라도 돼. 그 일부러 저기, 수면. 일부러 살짝 바꿔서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오른애제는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군. 막 이렇게 말하고, 스키는 그냥 내 목소리로 하는 거고, 그 꼬마애는 좀 더 귀엽게 하고. 자, 여기부터는 진입 금지입니다. 크레티아로 가시는 거라면 동쪽 길을. 동쪽의 길에 문이 닫혀 있어서 지나갈 수 없다고. 우리는 맹주님의 명령으로 반드시 크레티아로 가지 않으면 안 돼. 이쪽에 있는 옛길을 사용하게 해줘. 그러셨군요. 그런 사정이 있다면 어쩔 수 없죠. 특별히 통행을 허가해드리겠습니다. 옛길은 묘지를 통해 갈 수 있습니다만 위험한 마족의 숲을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모쪼록 조심하세요. 아, 다리? 다리가 뭐 나왔다 드러났다 한다는데? 나타났다 사라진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가봤는데 다리가 없으면 갈 수 없다는 거잖아. 뭐 그런 셈이지만 이것만큼은 마족의 숲 입구까지 가서 확인해볼 수밖에 없겠는걸? 가봅시다. 여기도 귀환석 하나 있다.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일단. 이거 먼저 클릭할게. 일단 등록하고 귀환석 하나 생겼어요. 불황자 잡고 갑시다. 가면서 좀 렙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나중에 저기 사냥하기가 편하니까. 됐어. 오케이. 수키 궁 왔다. 핑!
もう我慢できないわ。
머리는 왜 풀르는 거지? 너무 섹시한데? 자, 여기서 가라!
覚悟しなさい。
궁!
좋아. 자! 때리고. 오, 피해, 피해. 여기서 불황자 한 명 죽였고. 잡고요. 아, 몬스터 코인을 안 주네, 이제. 됐어, 됐어, 됐어. 몬스터 코인 안 주니까 섭섭한데? 은근히 섭섭하네, 몬스터 코인. 여기도. 좀 잡몹이 좀 이제 점점 무서워지긴 하네. 무섭다기보다는 그동안 몬스터는 너무 귀엽기만 했잖아요. 근데 이제 슬슬 무서워지는 듯? 저 이거 온라인도 있는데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오프라인이에요. 이 불황자 뭔가 막 좀 세 보인다? 좀 렙업 좀 하면서 갈게요. 그동안 사냥 너무 안 했으니까. 여기도. 왕자님 얘 좀 잡아줘. 아이고 아파라 아파라. 자, 빼고. 지석이로 한번 해볼까? 아니, 지석이. 마카세로. 지석아 딜 좀 해봐라. 놀지만 말고. 짜! 얼마 안 남았어, 피. 오케이, 잘했어. 기술도 한번 새로 등록했던 거 해볼게요. 기술. 뭐야. 아, 기술 똑같네? 기술 스킬이랑 똑같네? 다이아몬드 더스트. 하긴 기술이 공용일 수가 있겠다. 둘이서 이제 전직이 가능한 그런 캐릭터들이었으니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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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토르네코 레벨업 했다. 자, 좋았어. 여기서. 이거 어디다 쏴, 지석아. 지석이 공도 멋있지. 지석이 공 쓰는 거 봤어? 핑 하면서 뭐 외치더라? 지석이가? 드래곤 슬레이브였나? 아니, 뭐였지? 아, 그거는 저기 마법소녀 리나고. 지석이가 뭐라고 하더라? 어제 아, 맞다. 기가블레이드. 근데 기가블레이드도 거기서 마법소녀 리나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곳이 마족의 숲 입구인데 다리는 놓여져 있지 않은 것 같아. 정말 왜 다리가 사라져버린 거냐고.
짜잔. 미안해 방. 나도 본심은 아니야 방. 마무리잖아. 벌써 공격해오는 거야? 기다려. 난 나쁜 마무리 아니야 방. 내 얘기를 들려줘 방. 난 숲의 파수꾼이야 방. 마족이 숲에 다리를 놓거나 없애거나 하고 있어 방. 오, 그럼 당신이라면 여기에 다리를 놓을 수도 있단 말이군요. 지금은 못한다 방. 실은 나 말고 파수꾼이 한 명 더 있는데 얼마 전에 집을 나가버렸다 방. 파트너가 없으면 다리를 놓을 수 없어 방. 그건 곤란한데 그럼 파트너가 어디로 갔는지 짐작되는 건 있어? 아마 오렌카에 있을 거야 방. 그 녀석 종종 이를 내팽개치고 오렌카에서 장난을 치곤 하거든 방. 오렌카에서 장난을 쳐? 자이와레의 전쟁이 끝나고 안 그래도 상황이 좋지 않은데. 그럼 우리가 그 녀석을 잡자. 여기로 데려오면 다리를 놓아주는 거지? 물론이야 방. 너희들 정말 내 파트너를 데리고 돌아와 줄 거냐 방? 예. 야호! 고맙다 방! 은혜 갚을게 방! 그런데 집을 나갔다는 그 파트너는 어떻게 생겼어? 특징을 가르쳐줄래? 내 파트너는 흉내쟁이야 방. 여러 모습으로 변신해서 장난치는 걸 삼시세끼보다 좋아하는 녀석이야 방. 그렇다면 오렌카에서도 틀림없이 뭔가로 변신했겠군요. 이거 찾으려면 고생 좀 하겠는데요. 일단 오렌카로 가보자고. 거리를 샅샅이 뒤져보면은 찾을 수 있겠지. 오렌카로 돌아가야겠네요. 응, 뭐야. 오케이. 오렌카로 가봅시다. 루라를 이용해서 오렌카로 가보겠습니다. 오렌카. 지석은 루라를 외웠다. 주인공도 아닌 주제에 루라를 왜 외워? <laughs> 체자르 스킨 찍으셨나요? 아, 아직 안 찍었어요. 아직 안 찍었고. 찍을 게 있나? 찍을 게 있나? 저 지금 막 데려온 애라서. 여러분 추천 질차도 지금 오신 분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1부는 오버워치고요. 2부는 콘솔 게임하고 있습니다. 어, 뭐야. 집을 나간 숲의 파수꾼의 파트너는 오렌카 마을에 있다 한다. 온 마을을 샅샅이 뒤져서 짓궂은 장난을 계획 중인 흉내쟁이를 찾아내죠. 왜 배틀이지 이게? 이게 배틀이네요. 채식님 들어가세요.
마우스 안 보이지? 혹시나 마우스 이렇게 나오면 말해줘요. 오렌카는 자이와르와의 사건 이후 경비를 강화하고 있으니 수상한 녀석이 있다면 금방 붙잡혔을 것도 같은데 말이야. 저쪽에 순찰 중인 병사가 있어. 일단 얘기를 들어보자. 응? 한번 들어봅시다, 얘기를. 여러분들은 지난번에 <laughs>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수상한 녀석이요? 그러고 보니 수상한 녀석은 아닙니다만 묘한 보고라면 들었답니다. 순찰 중인 병사 중에 가끔 낯선 녀석이 섞여있을 때가 있단 말이죠. 왠지 불안해지는걸? 죄송합니다만 거리를 순찰하는 병사 모두에게 말을 걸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성문을 감시해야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귀찮다 이거지? 알겠습니다. 오케이, 얘는 일단 아닌 거죠? 여기 마을에 숨어있대. 어서와, 여긴 오렌카라고 해. 오케이. 성문 주위를 한번 돌아보면서 살펴봅시다. 피키! 아, 귀여워. 매양! 아, 귀여워. 한 번 더. 매양! <laughs> 고양이는 다 좋아. 경비병들한테 물어보면 있죠. 아, 나 고양이를 좀 좋아해서. <laughs> 미안. 오늘도 평화롭구나. 아, 그럼 이게 귀엽다 합니까, 여러분? 아, 경비병한테만 말 걸면 돼요? 알았어. 얘가 경비병인가? 자고 있네? 흠냐, 흠냐. 경비병들을 찾아서 물어봅시다. 물도 좀 마실게. 이게 전체 음성이 없어가지고 내가 다 읽어야 되다 보니까 은근히 물을 마시게 돼. 근데 제가 방송할 때 물 잘 안 마시거든요? 유일하게 물을 많이 마시는 게임이야. 이건 뭐야? 말 걸어봐도 돼? 너무 귀엽잖아. 난 이곳에서 목수일을 하고 있지. 대성당의 보수도 우리의 일이야. 에템, 선비구나. 에템에서 알아봤어.
この辺りは賑やかな 市場なんだ。
이 부근은 사람이 북적대는 시장이야.
世界中から名産品が集まってくるんだよ。
아, 시장. 경비병. 여기 있다. 경비 여기 있다. 그럼 어떤 장난을 칠까? 아, 이놈인가 봐. 이상무. 하하하, 오늘도 평화롭네요. 어? 오늘도 평화롭네요? 중고나라? 얘 같은데? 이놈이네. 얘 어떡해? 얜데? 어? 이놈인데 얘 어떡해?
공격? 아, 일단 다 말 걸어야 돼요? 일단 저놈입니다. 저놈이고요. 좀 불편하네. 찾으면 그만인 줄 알았는데 다 말을 걸어야 된다 하네요. 역시 말로 안 될 땐 주먹이지. <laughs> 아니, 그런 거 아니야.
見て、大聖堂だよ。
얘 뭐야?
僕、屋根の上からオレンカの街を眺めるのが好きなんだ。
아이, 귀여워. 여기도 경비가 있네요. 근데 쟤네를 키워도 되나 보지? 오늘이 첫 번째 순찰이랍니다. 아, 얘는 정상이고. 마을을 좀 소개시켜주는 것 같기도 하네. 여기에도 경비가 있겠죠? 얘네는 누구야? 우린 여기서 숨바꼭질 중이란 말이야. 방해하지 마. 이런 초딩. 치, 절로 지나가려면 지네 다 놀아야 된대. <laughs> 뭐 저런 애들이 다 있어. 아, 며칠 전부터 불안감이 퍼지고 있어요. 정상적인 경비병이고요. 요즘 초딩들이란 <laughs> 뭐 이래야 되나?
あ、海だ。
아,
知ってる？オレンカの海は魚がたくさん取れるんだよ。
아니, 우미? 러브라이브의 우미짱?
えへん。
여기도 말 겁시다. 아, 지성아, 너 왜 그래? 아이, 지석이로 안 해. 이상무, 아무나 다 덤벼. 내가 없애주마. 약간 중2병 경비고. 헛헛헛, 오렌카의 바다는 아름답구먼. 할아버지, 이제 그만 돌아가요. 우리 점심을 훔쳐먹는 건 이제 화 안 날 테니까. 나 안 먹었다니까. 누가 나로 변장을 한 게야. 늙은이에게 누명을 씌우다니. 아, 아까 걔가 막 장난치나 보다. 다른 사람으로 변신해서. 저기 러브라이브에 우미짱 나와. 우미짱. 그 뜻이 바다, 바다네, 바다. 사실 알고 있었지만 까먹은 상태였어. 그 러브라이브에 뭐지? 다 이름이 그거라던데? 뭐 바다, 뭐 나무인가? 막 그러고. 얘한테 말 걸었었나? 아, 얘 멋있는 경비병이고. 이제 돌아가면 되겠죠? 다 말 건 거 같고. 아까 장난치던 놈한테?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거는? 아, 이걸 타고 다니는구나.
まだ話を聞いてない兵士さんに 話しかけてみましょう。
아직 얘기를 못 들은 병사에게 말을 걸어보자. 얘 아니고 아까 그놈? 얘 못 들었던 것 같아.
오케이.
見回りの兵士さん全員と話ができたし、城門の兵士さんに 報告に行きましょう。
얘 됐고. 성문의 병사에게 보고를 하러, 아, 성문의 병사에게 보고를 하러 가자고? 아, 수상한 놈 찾았는데 나는? 그거가 안 되나 보네. 다시 성문으로 갈게요. 여기였나? 보고를 하고 저놈을 찾아야 되나봐. 아닌가? 여기. 어? 다섯 명 병사 얘기를 5명? 지금 순찰 중인 병사는 모두 4명이에요. 가짜가 섞여 있을지 모릅니다. 죄송합니다만 다시 한번 도와주실 수 없을까요? 저 대신 가짜 병사를 찾아내주세요. 저는 여길 떠날 수 없거든요. 오호, 이거 왕자님을 저기 후임 부리듯이 하는데? <laughs> 버르장머리 없이 말이야, 왕자님한테. <laughs> 그래도 우리가 주인공이니까 가서 찾아냅시다. 아까 어디 있던 놈이었지? 아, 근데 여기도 되게 넓다, 오렌카도. 그쵸? 오렌카도 엄청 넓은 것 같은데? 시장 쪽에 있는 애였어, 시장. 여기서 방금 여기에 서 있던 병사가 좋은 생각이 났어, 흉! 이렇게 소리치면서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순찰 임무를 내팽개치고 자리를 비우다니 병사로서 실격 아닌가요? <laughs> 오지랖 아니야? 네, 어디로 갔느냐고요? 분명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았는데요. 아, 오케이. 오지랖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갔대요. 얘인가? 아, 이건 아니고. 어디로 갔지? 아, 이쪽인가? 이쪽인가? 모처럼 기분 좋게 저녁잠을 자고 있었는데 병사 녀석이 저쪽으로 가라 하더라고. 집 갈게 뭐라고 이래라 저래라야. <laughs> 아, 너무 현실적인데? 집 갈게 뭐라. 아, 얘다, 얘. 좋았어, 여기에 말똥을 놔두고. 응? 아, 콜록콜록. 이상무, 무슨 일이야? 용무가 없으면 순찰에 방해되니 저리로 가. 내가 가짜 병사라고? 내 정체를 알기라도 한단 거야? 예. 정말이야? 내 정체를 모르는 거지? 아니요. 도대체 왜 들킨 거지, 흉? 내 변신은 완벽한데, 흉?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흉. 내 장난이 끝날 때까지 잠시 기절해 있어, 흉. 아, 얘였구나. 얘 은행에 있던 애 아니야? 흉내쟁이. 각오해라, 흉!
させないまでよ。
오, 변신하네 진짜? 되게 세다. 체력 쫀다. 자, 기 모아서. 와우! 왕자님, 화풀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 아, 내 기술도 따라하네? 왔다! 우와, 왕자님 세 보인다. 자, 좀 느려서 그렇지 파워는 제일 셀 것 같네? 왕자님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자, 기술도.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 흉!
俺っちはまだ諦めないマネよ。
목소리 귀여운 거 봐라.
覚えてやがれマネ。
기억해 두겠어, 흉! 흉내쟁이는 도망쳤다.
おい、ちょっと待てよ。
기다려, 도망쳐버렸잖아.
逃げてっちゃったな。
ふん。 誰かと同じ暑苦しいやつだ。
누구처럼 흥분을 잘하는 녀석이군. 어서 쫓아가자.
さっさと追うぞ。
쫓아가자, 뭐. 잡겠지, 뭐. 딴 데로 도망간 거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왕자님이 좀 멋있네요. 근데 어디로 도망갔을까? 아, 얘네한테 물어볼까요? 어디론가 도망갔을 건데. 얘네 아직 여기서 자? <laughs> 귀엽다. 그 병사 녀석 흉내쟁이였군. 젠장 왜 자는 사람을 방해하고 난리냐고. 흉내쟁이라면 북서쪽으로 갔어. 저쪽에서 애들이 놀고 있던데 조금 걱정이군. 아, 애들 있는 곳? 초딩이 있던 데로 가면 돼. 북서쪽? 초딩이 있던 데로 갑시다. 아, 저기 맵에 저기 조그맣게 보이는 건가? 저기 맵에 조그맣게 빨갛게 나오는 거 있잖아. 저건가? 아니면 저거는 입구 출구 이런 데인가? 응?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저건 아닌가? 초등학생들 있던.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다. 수상한 녀석을 못 봤느냐고? 수상한 녀석은 아니지만 방금 순찰하던 병사가 황급하게 뒷골목으로 들어갔어. 아, 여기로? 되게 넓다, 여기 마을. 여기로? 뭔 소리가 나는데? 어? 병사 아저씨한테 불명을 하라고 찾고 있는데 아무데도 없어. 이쪽으로 왔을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자! 오케이, 찾았다. 어째서 들킨 거냐, 흉? 향아리를 마구 깨버리다니 너희들도 어이없는 녀석들이구나, 흉. 이렇게 된 이상 제대로 상대해주지, 흉. 광장에서 승부하자, 흉. 쫄아서 도망가지 말래. 쟤 대체 뭐야? 성가셔 죽겠네. 이번엔 꼭 혼쭐을 내줄 테야. 쫓아갑시다. 광장에 가서. 이거 저기 손해배상 청구 오면은 갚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광장으로 나갑시다. 아, 광장이 아예 나가야 되나 보네? 그 필드에서 하는 건가 봐요. 이래가지고 저기 필드였나? 아, 이쪽?
任せて。
뛰어가자. 저기 맵에 보이죠? 빨간색. 이래서 배틀이었나봐. 여기 들어올 때 배틀로 시작됐잖아요. 마을인데. 이런 귀여운 게임의 손해배상이라니. 아, 그래? 아, 저기 제가 현실에 찌들어서 그래요. 아, 여기다. 도망 왔구나, 흉. 그 용기만은 칭찬해주게, 흉. 장난꾸러기들아, 너희들의 힘을 보여주자, 흉. 간다, 흉! 근데 왜 흉이라 하는 거야? 아, 흉내쟁이라서 설마 흉이라 하는 거야? 아, 나도 왜 흉흉거리나 했네. 자, 베어내고요. 여기서도 댕! 자, 점프. 아니, 근데 이게 콤보가 많이 쌓이면 뭐 좋은 점이 있나? 나로 변신했어? 어이구, 세다, 세다. 얘 좀 세네. 얘가 뭐 다리의 수호자라 했나? 그냥 일반 몬스터보다 훨씬 세니까 뭐 중요한 애인가 보지? 자, 빠! 그렇지. 여기서도 이 아저씨도 센 거 한번 볼까? 자, 서포터, 우리의 <laughs> 서포터. 아, 근데 뭔가 때리는 맛이 없어. 나 얼었어, 얼었어. 나 얼었어. 야, 기술도 미로네?
どうせなら大けて好き放題や ればいいのに。
<laughs> 야, 이거 뭔데? <laughs>
中途半端なやつね。
이거 뭐냐고. 아, 제어기도 있고.
俺っちのいたずらは
아, MP 너무 많이 쓰면 안 돼. 이 친구는 힐해야 돼가지고.
じゃないまね。
なるほどね。
자,
人を困らせるのも好き放題やるのもどっちもダメよ。
지석이. 지석이로. 쫄도 좀 잡아볼까? 쫄도 잡죠? 빠르게 잡고. 오케이. 좋아. 근데 코인이 안 나오네. 몬스터 코인이 뭐 고장났나? 독화살 두건무리가 나타났다. 불황사 무리가 나타났다. 저거는 본체만 때려야겠다. 저 계속 나오나 보네. 자, 피하면서 본체만 공략할게요. 그렇지. 좋았어. 여기 있다. 흉내쟁이. 잡히라, 흉. 지석이 어디다 쏘니? 지석이로 변했다. 오, 아, 지석이. 지석이 뭐 쓸모야. 지석이 맨날 죽어. 응? 진짜 도움이 하나도 안 돼. 아, 진짜 극혐. 내광창! 오, 오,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지석이 시체 어딨어?
지속이 살리고.
いつまで寝ている。
그래서 세게 들어가고! 그렇지. 흉내쟁이 어딨어? 이번엔 또 별로, 아, 스키로 변했네? 짱아포, 짱아포, 스키 짱아포. 신비한 힘 때문에 나아갈 수 없다. 신비한 힘 때문에 나아갈 수 없다고? 흉내쟁이 어딨어? 저기 있다. 딸피야, 딸피. 이제 잡을 수 있겠죠? 자! 그렇지. 타격감 좋네, 왕자님. 좋았어요.
皆、誇るがいい。我らの勝利だ。
응? 벤치? 오호.